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강의 제사십삼 강 알몸보다 얼마무로 살다, 알몸보다 얼마무로 살다 네 번째 시간으로 맨 우 꼭대기는 절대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맨 우 꼭대기는 절대는. 다음은 맨 우 꼭대기를 풀이하겠습니다. 붙었지 않고 싸대기와 나듬없이 꾹 박혔음. 잘난 노라 가로뛰고 얌전케도 개인보나. 그러나 맨 꼭대기는 너나 없이 대야하. 우리는 절대라는 생각을 알지 못합니다. 모르면 모르는 대로 절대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맨 우 꼭대기, 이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잘난 노라 가로뛰고 얌전케도 개인보나 붙었지 않고 싸대기와 나듬없이 꾹 박혔음. 한 군데에 붙어있지 않고 미친 개가 여기저기를 싸다니는 것처럼 나듬없이 곧 나고 들고 하는 것 없이 한 군데에 꾹 박혀있는 곳에서 전자는 잘난 노라 가로뛰는 꼴이고 후자는 얌전하게 귀공자처럼 보이는 꼴이란 뜻입니다. 인생은 말끔히 이 모양 이 꼴입니다. 그러나 맨 꼭대기는 너나 없이 대야하. 그같이 정신없이 헤매지 말고 맨 꼭대기는 너나 할 것 없이 거기에 갖다 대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밀어들어 트리는 것이 우리 숨 사름이거늘 어찌 맨 꼭대기까지 갖다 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음은 뜰 때 뜸을 얻기라는 시입니다. 떠날 때 되면 떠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준비가 없으면 떠날 수 없습니다. 어떻게 그 준비를 합니까? 참 잘 자란 어린이가 잘 자라나 어른되고 이것은 사실입니다. 몸 잘 맞힌 얼김찬이 늘 삶으로 어떰가리. 타고난 이 몸을 맞힐 때 잘 맞춰야 합니다. 안 맞을 때 맞춰야 합니다. 땅에서 나서 땅으로 돌아갑니다. 얼김, 얼김을 찾아 늘 사는 것, 곧 영원히 갖고 가는 것을 얻어서 떠나갈 수 있게 하여야 합니다. 어뜸, 으뜸이라는 것은 맨 처음과 우연히 그 뜻이 같지만 얻을 것을 얻고 떨어진다는 뜻도 포함됩니다.
섣불리 잠귀 밟거나 긴 삶 자랑 삼을까? 섣불리 총명한 것 같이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잠귀 밝은 것을 총명하다고 하나 그러면 무엇합니까? 잠을 못 자는 불면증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한십 년 더 살았다고 늙은이 행사를 하고 길게 산 것을 자랑하는데 얼마를 더 산 것이 길게 산 것입니까? 어림없는 수작입니다. 뜰 때 뜸을 얻어야 합니다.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남들은 준비를 다 하고 떠나는데 자기만 남아서 무엇을 자랑한다는 말입니까? 늙으면 주책만 남습니다. 이번에는 웃을 수 있는 재미있는 시, 쉰 존일 본날을 보겠습니다. 날도 더운데 답답한 소리만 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웃기는 소리를 하나 하겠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좋은 일을 보기 어려운데 쉽게 좋은 일을 본 날이라는 뜻입니다. 내 나 예순여덟째 해, 딸이 딸 본 여덟 달째, 딸의 딸인 예순녀를 예순여덟 살에 보았습니다. 그 손녀가 팔 개월 되던 달입니다. 이렇게 보면 손녀를 구경하기도 힘든 일입니다. 이 사람에겐 아직 친손주가 없습니다. 잠 두세 끝, 달 잠들 낮, 파리 셋넷 돌아든다. 잘 때가 되면 아이는 응석을 부립니다. 그러면 아이를 재우느라 애를 씁니다. 겨우 잠투정이 끝나고 막 잠이 든 아이의 얼굴에 파리가 서너 마리 덤벼들어 아이를 기어이 깨워놓고 맙니다. 붙잡아 창밖에 놓으니 파리 냅다 좋아라. 이 파리를 잡아 창밖으로 놓아주니 파리는 좋다고 날아가 버립니다. 물론 고맙다는 소리는 한 마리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잔치 때 일부러 비둘기를 사서 방조를 한답니다. 새를 살려준다는 표시로 말입니다. 남생이를 잡아먹으려 하는 것을 살려주니까 은공을 갚았다는 옛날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 생긴 일이지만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만나는 날이라 아침부터 조용히 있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덜컥 이 사람에게 맡기는 바람에 이 아이를 재워보겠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마침 아이가 잠이 들었는데 파리가 달려들어 아이를 깨우려고 했습니다.
파리채가 없는 것도 아니고 무슨 살생을 싫어해서도 아닌데 손 한번 씻어버리면 그만이라는 뜻으로 파리를 잡아 창가 밝은 데다 내어놓으니 그냥 좋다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런 놈 죽이지 않고 놔주었다고 시비가 일지 모르나 파리는 그냥 좋다고 날아갔습니다. 물론 파리가 달아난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이 놓아준 것이긴 합니다만 그 관계에는 무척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는 소리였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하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다른 분들에게 기회가 됩니다. 공유 부탁드립니다. 가능한 한 많은 이들과 공유하십시오. 보다 많은 분들이 다석 아카데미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